자, 이번에 해볼 캐릭터 사냥꾼 기본 범위 플러스 100에 가지고 있는 범위 10당 데미지 1% 증가, 치명타 효율이 25% 증가하고 수확 효율이 마이너스 100, HP 효율이 마이너스 33%. 표창으로 갈 건데 시청자 중에 한 분께서 사냥꾼 표창으로 도저히 못 깨겠다고 해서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쓰긴 하는데 이 무기 자체가 치명타 조건부긴 한데 저렇게 치명타 터지면은 새총처럼 튕기는 옵션이라 되게 좋은 무기에 속하거든요. 근데 왜 도저히 못 깨겠다고 했는지 저는 이해할 수가 없네요. 치명타보다는 공속. 이게 정확 계열이라 일단 무기 6자루 찾아서 치명타 확률 좀 빠르게 올려주겠습니다. 벌써 4자루 나이스. 표창 들고 있어서 그런가? 약간 닌자처럼 생기지 않았습니까? 복면에 두 건 쓰고 있고 캐릭터 특성도 치명타 효율이 좋고 무기도 치명타 느낌이 있는데 컨셉 플레이라고 해도 믿겠다. 나무 한 번에 제거. 공속 챙길게요. 표창 다 챙겼고 요거 잠그고 넉백도 하나 챙겨주죠. 괜찮은데? 데미지가 좀 약한가? 치명타가 터져가지고 11 데미지는 좀 많이 약한 것 같긴 한데 기본 데미지 7? 제일 약한 몬스터도 치명타 안 터지면 2대에 죽거든요 지금? 이거 무기 개수를 확인해봐야 될 듯? 데미지 퍼센트. 치명타 좀 아까운데? 아, 근데 등급 유지 안 되니까 이거 그냥 치명타 하나 챙기죠. 나무 많이 생성됨. 표창 잠가주고 25%? 하, 개수가 좀 낮긴 하네. 근거리를 10 챙겨도 2.5가 증가한다. 2단계가 34%? 이러면 데미지 퍼센트가 효율이 더 좋을 듯? 지금 15% 증가해서 데미지 1 증가했으니까 데미지 퍼센트를 올리기가 쉬워서 이러면은 1순위가 데미지 퍼센트라 공격 속도고 그 다음에 근접 공격, 그 다음에 속도 조금이랑 생존 관련해서 뭐 HP, 방어, 회피 이렇게 챙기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무기 개수 낮은 거 빨리 알아서 다행이다. 근거리 많이 챙겼는데 저거 나중에 눈치챘으면은 효율 안 나와가지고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 저희가 SMG 써보면서 느낀 건데 기본 데미지가 좀 낮더라도 데미지 퍼센트 좀 챙기기 시작하면은 데미지가 좀 잘 증가하더라고요. 이거 공속 챙겨줄게요. 표창이랑 나무 이거 챙기고 넉백 그래 있으면 좋으니까 표창 하나 더. 근거리 낮추고 행운 30? 행운이 솔직히 좀 잘 모르겠거든요. 마이너스 하면서까지 챙길 건가? 패스. 보라색이고 되게 귀한 템이긴 한데 저게 행운이 높으면 좋은 건 체감되는데 막상 마이너스 된다고 해서 그렇게 막 역체감이 되는 건 아니라 실제로 저희 행운 마이너스일 때도 막 빨간색 템 상점에서 나오고 그러잖아요. 확정 상자 나이스. 정리 잘하는데? 포탑은 재활용, 원거리 재활용, 회피 2단계. 이거 그냥 챙기죠? 방어 2단계보다는 공속. 근거리랑 경험치 획득량 표창 하나 챙겨주고, 회피 낮추고 HP 8? HP 낮으니까 이거 하나 챙겨주죠. 공속 낮추고 근거리랑 최대 HP. 원래 2증가인데 1증가하는 거 보이시죠? HP가 아마 증가되는 게 낮아가지고 힘들다고 하신 건가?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거 막 이거 도저히 못 깨겠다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요? 보시면 지금 정리 너무 깔끔하죠? 어쩌면 어그로 같은 걸 수도 있어. 공포님 사냥꾼 표창 클리어 못하겠는데 한번 해보실? 하면서 나의 도전욕을 자극시키는 거지. 근데 사실 저는 이미 캐릭터 all clear 해가지고 이제부터는 그냥 유튜브에 업로드 하려면은 안 써본 빌드나 안 써본 무기 같은 거 생각해서 짜내야 돼서 빌드나 그런 걸 그냥 추천을 해주시면 저는 오히려 편해요. 공포님 이거 이거 보고 싶어요 하면은 저는 그냥 생각 없이 그냥 그거 플레이하면 되니까. 그렇다고 막 진짜 악질적으로 도저히 클리어할 수 없는 도전 과제를 저한테 주시진 않을 거잖아요. 이거 두 개부터 사주고 이거 한 번만 더 담가두죠. 생명 훔침 챙겨주고 레모네이드도 그냥 챙깁시다.
뭐 예를 들어서 평화주의자 같은 경우 뭐 보스kill 하기 이런 거? 평화주의자 근데 보스kill 할 수 있나? 평화주의자 페널티가 뭐였지? 분명히 데미지가 안 들어갔었나? 그래가지고 밀치면서 도망다니면서 플레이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무튼 진짜 불가능한 과제만 아니라면 제가 꼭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클리어를 해야지 업로드가 되겠지만 실패한 거는 왠지 업로드하기 좀 그렇더라고요. 아, 맞아. 그러고 보면은 님들 그 실패하면은 감자가 비명 지르는 거 알아요? 깡 하면서 비명 지르는데, 근데 제가 실패하면 저도 아 하면서 비명을 질러가지고 최근에 그거를 처음 알았어. 감자가 비명을 지른다는 사실을. 헉, 나이스. 이거 공속 15%? 다 챙겨주고 데미지 낮추고 방어. 데미지 일단 초반에 더 챙겨줍시다. 공속 낮추고 데미지, 범위 낮추고 데미지, 넉백 낮추고 생명 훔침. 난이도 낮춰가지고 플레이 하시는 분 있냐고 좀 물어보시는 것도 있는데, 이게 옵션에 보면은 뭐 적 HP나 이동속도 이런 거 조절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 조절하고 클리어하면은 클리어 했을 때 옆에 그 조절한 수치가 퍼센트로 떠요. 그래서 저는 난이도 위험 5단계에서 조절 하나도 안 한 기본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진짜 해볼 거 다 해보면은 적들을 더 강하게 해가지고 플레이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전에 제작자가 업데이트를 해주면 좋겠어요. 아야야야야. 새로운 무기, 새로운 보스, 새로운 캐릭터? 이건 나중에. 이거 회피 하나 챙길게요. 더 높은 단계라. 공속보단 요거 두 개 사고 훔침 한 턴 더 잠가두죠. 범위? 굳이. 9라운드 잡몹 많이 나오는 라운드인데 정리 잘 되는 편이죠? 그래, 절대로 이게 막 불가능하다고 말할 정도로 어려운 빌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HP가 좀 낮아서 HP 효율이 나빠서 HP 챙기기 힘들고, 데미지 개수가 낮아서 근거리만 챙겼을 때 데미지가 좀 안 나올 수는 있는데, 아야야야, 저희는 빠르게 눈치를 챘죠? 저거 잡으면 확정 상자인데 무리하게 하지는 말죠. 안전하게. 아씨, 몬스터가 많아가지고 튕겨가지고 좀 잡을 줄 알았는데 몬스터가 많아가지고 쟤까지 안 튕기네. <laughs> Good.
이거 치명타 좀 더 챙겨야 될지도? 치명타 안 터지는 게 생각보다 많이 있네. 치명타 효율이 괜찮아가지고 좀 여유로울 줄 알았는데 치명타 챙기는 거. 회피 낮추고 HP 8, 수확 낮추고 적 플러스 10에 생명 훔침 5. 수확은 마이너스 안 되니까 공속 챙겨주고 데미지 12% 챙겨줄게요. 근거리보다 효율 좋아요. 표창에 생명 훔침, 근거리랑 경험치 획득량 증가, 회피 낮추고 치명타랑 근거리 3. 지금 63%. 회피 마이너스까지 가긴 좀 그런데? 회피도 챙길 거라 저 패스합시다. 치명타 낮추고 근거리 2% 낮춘다고 티 안 날 것 같은데? 오우 쉣. 봐봐, 행운이 마이너스 24인데 이런 게 나온다니까? 이게 행운이 높았으면 내가 쓸만한 무기가 나오는 건가? 그런가? 아, 좀 아쉽네. 이거 제대로 써볼 데가 없네. 폭발 빌드 할 때는 저런 거 안 나와주던데. 데미지 낮추고 방어구까지. 방금 확인했는데 첫 번째는 엘리트가 아니고 몬스터 웨이브네요. 이러면은 속도랑 방어 회피 좀 챙겨야 될지도? 딜은 그래도 정리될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몬스터 몰리는 거 어떻게 못할 것 같은데? 지금도 살짝 아슬아슬한 거 보면은 다음 웨이브 좀 위험하다. 공속이 좀 느린가? 공속 지금 몇이지? 공속 그래도 꽤나 챙겼는데? 치명타가 잘 안 터져서 그런가? 아까 전에 그거 챙겼어야 되나? 아, 근데 그거 챙기면 엔지니어링이 올라서 엔지니어링 관련된 거 좀 나올 것 같아서. 제가 이거 첫 번째 시도는 아니거든요. 실패를 좀 해서 저거 챙겼는데 엔지니어링 저거 3개 챙기니까 외골격이 계속 나오더라고. 이거 데미지 12%? 공속 낮추 근거리랑 최대 HP, 표창 한 자루 더. 행운 계속 나오네. 범위 낮추고 데미지 퍼센트? 공속이 48? 높은 편은 아니네. HP 낮추고 방어 회피? 하나 정도만? 단단한 녀석한테 붙어서 최대한 빠르게 제거. 근데 범위가 넓어가지고 멀리서도 잘 때리긴 할 건데 최대한 붙어서 우선 타격해주는 느낌으로다가. 근데 벌써부터 좀 빡세다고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이냐?
잠깐만, 왜 정리가 안 될까? 아, 사실 얘는 엘리트가 더 편할 텐데. 엘리트 때리고 있으면은 잡몹 제거 될 거라. 튕김으로. 와, 빡세다. 회피로 좀 버티고 있긴 한데 회피 챙기길 잘했죠? 속도 좀 더 챙겨야겠다. 아, 그래도 버텼습니다. 범위냐 근거리냐? 근거리 치명타 63. 이건 챙기지 맙시다. 표창 하나 더. 다 챙기죠? 치명타 챙기고 다 살 순 없네. 이거 두 개 사고 이속이랑 생명 훔침. 속도 필요했는데 잘 됐다. 그래, 몬스터 웨이브 아니면은 정리가 안 될 수준은 아니야, 스펙이. 아까 전이 엘리트 대신 나오는 몬스터가 너무 많았던 거고. 공속? 공격이 좀 쉬기도 하네요. 너무 멀리까지 재료 먹으러 가면. 적당히 몬스터 거리 유절해서? 유절? 조절해서 잡아줍시다. 확정 상자까지 좋고요. 튕김이라 일단 공격해서 다른 곳으로 튕겨 나가게끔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절대 공격이 쉬면 안 돼. 데미지가 막 센 것도 아니라. 훔친 낮추고 공속이랑 범위. 이건 원거리. 이거 그냥 공짜니까 챙기죠? 원거리 의미 없잖아. 치명타 챙기는 느낌으로. 데미지 8%. 데미지랑 생명 훔침, 범위 낮추고 데미지, 훔침이랑 속도 10%. 지금 치명타 73, 76%. 아, 봐봐, 느낌 있어. 속도도 챙기고 있는데 발전기 같은 거 나와주면 좋겠다. 속도 올라가면 데미지 올라가는 아이템이죠. Good. 투사체 8데미지.
40까지는 맞춰야 되고 HP를 방어 회피도 좀 챙겨줘야 되고 딜도 조금 더 챙겨줘야 될 듯? 그러고 보니까 치명타 하는데 치명타로 처치시 제... 오우 쉣, 웬일이야? 이거 그냥 챙길게요. 속도 마이너스 되긴 하는데 아, 챙길만 하지. 범위 30. 미쳤나봐. 왜 이러지? 어? 엘리트전인데 이렇게? 속도가 마이너스라 좀 부담스럽긴 한데 후드랑 여기 그냥 깡으로 나왔네요. 재료 무조건 획득하고 공속도 증가했고 가봅시다. 내가 좀 싫어하는 친구야 근데. 범위가 넓어가지고 그래도 정리 잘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우 쉣, 저렇게 막 도망다녀서. 아, 속도가 느려가지고 좀 빡세네 피하기가. 저 패턴 가장 싫어하거든요. 말도 안 되게 돌아다니는데. 아, 데미지 부족하다. 몬스터 정리가 안 된다. 아, 이것도 못 잡겠는데? 근데 사실 못 잡아도 <laughs> 빨간색 아이템 2개 먹어가지고. 아, 속도 마이너스 아니었으면 잡아볼만 했을 것 같은데. 어떻게든 쫓아가면서 속도 챙겨주죠. 수확 낮추고 훔침, 표창, 저금통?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스펙이 나쁘지 않아서 사보죠. 몇 라운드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원금 회수할 정도는 될 겁니다. 아니 근데 후드가 깡으로 나오네. 아, 근데 저 아이템 이름이 뭐더라? 시프드의 유물? 이거 행운 빌드 할 때 좀 빨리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 판은 행운화를 했어야 되나? 행운화 안 그래도 앵콜 요청 들어왔거든요. 저도 좀 아쉬워서 똑같은 빌드로 저거 좀 빨리 먹어보는 걸 해보고 싶어. 행운이 높으니까 좀 많이 돌리면 잘 나오지 않을까? 근데 사실 그것도 이제 신뢰가 안 가는 게 보시면은 저 행운 마이너스잖아요. 그런데도 아이템 잘 먹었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상하다니까?
행운을 챙기면은 뭔가 좋은 느낌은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마이너스 시켰다고 해가지고 페널티는 없는 것 같아. 버그인가? 공속은 그만 챙겨도 되고, 이거 데미지 퍼센트 챙기죠? 저금통 사고 눈에 보이는 것들만 사줄게요. 회피 낮추면은 지금 공속 떨어지니까 이거 그만 사고 HP 챙기고 싶긴 한데 18라운드 엘리트까지 저금합시다. 아, 속도 확실히 빨라져. 후드가 진짜 너무 좋은 템이야. 범위도 넓어서 가운데서 정리 잘하고 재료도 바로바로 들어와서 아주 편안합니다. 제자리 사냥이 된다고? 안 된다고? <laughs> 단단한 녀석들이 나오면 좀 힘든 듯? 버프까지 들어가면 감당이 안 되겠는데? 상자 뱉어! Good. 상자 무료 초기야? 방어도 괜찮은데 회피 공속 챙기죠? 공속 단계 높은 거 못 참지. 4단계가 몇 프로? 50%? 근거리가 20인데 보통 같으면 이 데미지 퍼센트가 근거리로 갔을 거거든요? 근거리 한 60 챙겨도 30 데미지 증가밖에 안 됐을 거야. 근데 지금 그것보다 훨씬 많이 증가했죠? 훔침 낮추 공속의 범위 훔침 챙겨주고, 아, 저금통 죄송. 자꾸 망각해. 다음 웨이브에 어차피 써야 되긴 하는데, 어우, 버프 들어가니까 단단한 것 봐, 그냥. 재료 안 주워도 되니까 너무 편하다. Good. 이제 사실 안정권인 듯? 속도만 조금 보충해주면은 보스 컨트롤도 문제 없을 듯?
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았다. 상자. 수확 의미 없고 공속 그만 챙겨도 되는데. 속도 나이스. 근거리 HP 낮추는 거 챙기지 말고 지금 치명타 85%이긴 한데 충분하니까. 속도당 데미지 퍼센트 good. HP 챙겨주고 40 넘었고 쿠폰에 무기 좋아요. 범위가 넓어서 멀리서도 잘 때리죠? 컨트롤 조금만 조심. 어우 좋아. Good. 여기서 뭐가 나와줄까? 쓸만한 거 나와주면 좋겠다. 치명타 올라가는 거 뜨면 좋겠는데? 나이트 고글이었나? 그거 아니면 근거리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 맞을 뻔. 20라운드까지 적응 조금만 해줄게요. 속도랑 회피? 방어 HP 낮아지긴 하는데 지금 속도 올라가면 데미지 올라가고 회피 올라가면 공속이 올라가니까 완소템. 방어 3짜리 하나 챙겨주고 표창 3단계. 무료 초기 한번. 훔침이랑 요거 훔침 사실상 다 썼네. 움직이면서 버프 주는 애들 먼저 제거해주고. 사실 그냥 가만히 있어도 튕기면서 잘 정리되긴 하는데 저렇게 덩치 큰 애들한테 버프 들어가면은 데미지가 살짝 애매해서 데미지가 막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튕김이랑 빠른 공속 이런 걸로 상쇄하고 있는 편이고, 치명타랑 그래도 100 데미지 가까이 뜨는 편이고 클리어 스펙은 맞춘 듯 합니다.
Good. 속도도 빨라서 보스 컨트롤 하는데 좋고. 사이버볼 재활용. 속도 올라가면 지금 데미지 올라가죠? 발전기 덕에. 근거리 6. 이거는 너무 늦었고, 훔친 낮추고 범위의 공속. 지금 치명타 100% 아니니까 하나 아니다. 그냥 85%여도 뭐 충분하지 뭐. 표창 2단계. 방어 낮추고 범위 공속. 봐봐, 나 이거 되게 늦게 나온다니까. 억까야 억까. 20라운드에 나오면 뭐해. 이런 것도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치명타 8%의 범위 공속. 완소템이었는데 이번에 한 번도 안 나왔네. 까비. 돈이 없으니까 돌리죠. 표창 아마 여기까지일 듯? Good. 자, 최종 스펙 1단계 표창 하나에 4단계 3개, 3단계 2개, HP 40에 재생 초당 0.6, 훔침 21%, 데미지 145에 근거리 32, 공속 174에 치명타는 85%, 80% 정도 유지하네요. 1단계만 75%. 범위 143에 방어 4, 회피 33에 속도 37입니다. 가보시죠. 어디서, 어딨어? 아래네. 공속이 빨라가지고 속도도 빠르고 컨트롤만 좀 조심하면은 클리어 충분히 할 듯. 범위도 넓어서 멀리서도 잘 때리고. 어우, 야. 이 달팽이 같은 애를 먼저 잡아야 돼. 그래야지 좀 편해. 조심. 뭐야, 뭐야, 뭐 맞았어. 조심해. 죽을 뻔했네. 보스 어딨냐? 튕기는 것도 들어가긴 할 텐데 쫓아가주면서. Good! 좀 아슬아슬했다. 컨트롤 이슈. 자, 이렇게 시청자가 클리어하기 어렵다고 했던 거 사냥꾼의 표창 빌드 클리어했습니다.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좋아요랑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보고 싶은 빌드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도전해서 클리어 후에 업로드 하겠습니다.